괜찮아, 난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는 조안쌤의 책을 읽고 긍정확언 필사 백 일 챌린지를 시작한 지 오늘이 이십 일차예요. 그동안에 목표는 있었지만 실천이 참 잘 안 되었었는데 이러한 매일매일 실천을 통해서 저는 꿈과 희망이 다시 생겼고 작고 소소한 것들이지만 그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실천을 하게 되니 지금 희망이 보입니다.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감사해요.
안녕하세요. 꿈과 희망을 전도하는 유튜버 사랑방 아재입니다. 아, 조안쌤을 통하여 책 읽기와 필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전까지는 뭐 제가 책도 특별히 읽어본 적도 없고요. 뭐 필사는 더더욱 꿈도 꾸지도 못, 못했는데, 어, 조안쌤을 통하여 이제 하다 보니, 어, 저한테 자기 발전에 대한, 어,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, 어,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고 봅니다. 여러분들도, 어, 책 읽기와 필사를 한번 해보시기, 어, 적극 권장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집밥의 여왕 김난영입니다. 조안 선생님 덕분에 필사를 통해서 어, 제가 달라진 것은요, 어, 제 일에 대한 모든 확신이 생겼습니다. 어떤 어려움을 당하거나 어떤 일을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었을 때는 불안과 초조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이 제게는 사라졌습니다. 해볼 수 있다, 해낸다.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저는 동계 맨발 걷기 챌린지를 시작했는데요. 어, 평상시 같았으면 그냥 집에서 쉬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필사를 통한 꾸준한 생활 습관이 이렇게 비가 오는 겨울 날씨에도 제가 맨발 걷기를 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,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저도 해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도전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 조안쌤의 괜찮아, 충분히 잘하고 있어. 도전 십오 일차 송입니다. 저는 긍정적인 글을 읽는 것은 즐겨왔지만 필사를 실천해보는 것은 처음인데요. 음, 오늘은 어떤 나를 발견하게 될까 궁금해하는 또 설레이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글을 써보는 느낌은 또 새롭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. 어, 더 나아진 자신을, 더 환해진 자신을 발견하고 싶다면 조안쌤의 괜찮아, 충분히 잘하고 있어 필사 백 일 도전을 추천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조안쌤과 함께하는 긍정확언 필사 백 일 챌린지. 괜찮아, 충분히 잘하고 있어. 이 책으로 필사한 지 이십오 일차가 되었는데요. 하루를 빛나게 하고 성장으로 이끌어주는 확언으로 매일 긍정의 에너지를 채우고 성장하는 기분입니다.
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, 긍정확언 필사로 시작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펑 모니카티비입니다. 저는 매일 아침 조안쌤의 괜찮아 충분히 잘하고 있어를 필사하고 있는데요. 어, 좋은 생각과 어, 글을 읽으면서 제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, 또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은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책을 다 필사하고 난 뒤에 어, 변화된 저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네, 열심히 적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